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너꿀입니다. 어, 일요일의 마지막입니다. 어, 열한 시 십일 분이네요. 저녁. 어, 일주일 마무리 잘 하셨는지요? 어, 저는 오늘까지, 어, 좀 카페에서 또 이런저런 내용을 좀 알아보고 열심히 찾아보고, 어, 돌아다니고 저녁에 운동 좀 하고 이렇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어, 지난번에 댓글 또 달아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어, 슈퍼챗 또 보내주신 분 계시는데 덕분에 너무 <laughs> 잘 쉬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꼭 꾸준히 후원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한 번씩 이렇게 다른 분들이 해주실 때 기분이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덕분에 참, 음, 시원하게 카페에서, 어, 음료수 한 잔 마시면서, 어, 준비를 열심히 해봤고요. 어, 오늘은 그 지난번에 이뮤노반트 로이반트에서 그 씨이오인 맥클라인의 업데이트 콜을, 어, 대본을 쭉 받아서 제가 지금 여러 가지 내용 분석과 함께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어떻게 해드리면 좋을지도 지금 나름 메모나 필기도 하면서 준비 중인데, 어, 오늘 하기에는 조금 양이 많을 것 같고요. 어, 오늘 방송을 그렇게 오래는 밤이 늦어서, 예, 오래는 안 될 것 같아서 다음 영상에 한번 날 잡고 방송을 하는 날이 있을 것 같아요. 그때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다른 건 아니고 제가 처음에 새벽에 그때 발표 나자마자 올렸던 그 프리젠테이션 결과들과 함께 쭉 봐왔던 내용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설명에다가 어, 투자 애널리스트 분들이, 어, 질문해 주신 거에 대한 답변 정도인데, 어, 그 답변 정도가 좀 딥한 내용들도 있긴 해요. 있긴 한데 뭐 충분히 어려울 만한 내용은 아니고, 사실, 어, 이뮤노반트나 한올바이오파마에 관심이 가지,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쭉 읽어보면, 어, 천천히 읽어보시면 이해가 될 정도의 내용은 돼서, 어, 다음에 한번 날 잡고 한번 쭉 설명하는 날이 있을 것 같아요. 그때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어, 새로운 내용이다 라는 게 있으면 좀 말씀드릴 텐데 딱히 그런 내용은 없어서 조금 천천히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어, 그래서 오늘은 좀 어떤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오늘은 좀, 어, 너무나도 쉽지만 잊혀질 수 있는, 어, 그리고 사람들이, 어, 너무나도 항상 생각은 하려 하지만 마음처럼 되지 않는, 어, 그 이야기, 투자 철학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한올바이오파마가 이만 사천 원, 오천 원, 육천 원의 벽을, 어, 뚫고, 벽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 바닥을 좀 다지고 다시 삼만 원대 위로 올라와 있는데요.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음, 제가 봤을 때는 그 어렴풋한 차트 분석은 이제 그만해야 된다라는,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제 차트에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제 차트에는 아무런 지표가 없습니다. 이동 평균선 지표도 다 지워버렸고요. 그 증권사 어플을 보면 이평선 같은 경우는 기본 세팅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자꾸 보게 됐는데 그걸 다 지워버렸습니다. 몇 달, 한 일 년 넘었나? 몇 달 정도 된 것 같고요. 어, 이평선을 다 지워서 저의 투자 판단에, 어, 약간의 어, 투자 철학을 괴롭히는 내용들을 최대한, 어, 그 선입관을 좀 없애기 위해서 지워버렸고요. 사실 그거 차트를 보면서 제가 느꼈던 거는 저도 모르게 이제 매수를 할 때 이평선 바닥에 닿을 때까지 가격을 좀 기다렸다가 사는 경우도 좀 생기고, 어, 이평선이 뚫리나 안 뚫리나 지켜보면서 어, 매매를 좀 미루는 경우도 좀 생겼던 적이 과거에는, 뭐 향후 몇 년, 최근 몇 년 안에, 일, 이 년 안에는 없었지만 과거에는 그런 거에 좀 뭔가 선입견이 생겨서 했던 매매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참 그게 뭐 의미가 없는 습관이고 안 좋은 습관이더라고요. 이게 뭐 단기간 거래를 할 거면 뭐 그런 걸 좀 보면은 나름대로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근데 그거 사실 모든 사람들, 전 국민이 다 보고 있는 이동평균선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참 의미가 있나 싶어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돈 벌 거였으면 사람들 못 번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쵸? 예, 그런 거를 보면 참 의미가 있나 싶고, 그리고 장기 투자를 하다 보니까 한 이 년 전에 얼마에 샀는지는 잘 기억도 안 나요. 사실 그 이동평균선을 보고 샀는지 안 샀는지도 잘 기억이 안 나고, 그러니까 꾸준히 모아가다 보니까 이게 주식 수가 늘어나고 이게 중요하고 뿌듯한 거지, 사실 그런 차트 분석은 좀 멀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분위기에 제가 차트 분석은 좀 멀리 하자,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 장기 투자자분들의 차트 분석은 의미가 없고요. 사실 기업 가치의 변동, 차라리 시가총액을 좀 보지 차트를 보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차트 분석을 왜 멀리 해야 되냐? 차트 분석을 하면 차트 분석을 하면 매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이유는 왜요? 왜 차트 보면 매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죠? 일단 주가가 이만 뭐 오천에서 어 지금 삼만 원대까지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의 심리가 이제 내 계좌에 빨간불이 좀 들어오고 하고 하면 좀 이게 팔고 싶은 이유를 찾아요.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팔아야 하는 이유를 찾는다.
그러니까 굳이 팔아야 될 때가 아닌데 팔아야 할 이유를 찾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뭐 돈이 급해서 팔아야 된다거나 아니면 이 한올바이오파마보다 더 싼 회사, 더 좋고 가격이 저평가돼서 더 기업가치 상승이 어, 될 것 같은 회사를 보면 차라리 매도하는 이유가 돼요. 차라리. 근데 어, 차트상, 가격상, 매물대상, 매물대 이런 거 많이 보시잖아요. 매물대로 뭐 삼만 원, 삼만 천 원, 이천 원 매물대가 많다더라. 아니면 뭐 삼만 오천 원 되기 전엔 팔아야 된다더라. 뭐 이런 거. 매물대 보고 이런 것들이 매도의 이유가 되냐 이거죠. 그러니까 올라가면 아 그러니까 팔아야지가 나도 모르게 생겨. 그러니까 처음에 투자할 때는 아 장기 투자해야지, 참 좋은 회사네 라고 생각하고 장기 투자하려고 매수를 했다가 매물대를 보고 지금 내 눈앞에 수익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보고 어, 탐내지거든요, 사람이. 어, 이거 팔면 지금 수익인데 그 매물대도 사실 지금 많이 걸려 있는데 아 올라가려면 한번 걸릴 것 같은데 한참 남을 것 같은데 조정 한번 더 올 것 같은데 하는 마음으로 그래 일단은 수익 실현을 조금이라도 하자 하고 판단 말이에요. 뭐 조금만 하면 다행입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한 천 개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래 한 이십 개만 팔자 하고 이십 개만 딱 팔았어요, 기분상. 근데 이십 개 팔면 이제 도파민이 확 나오거든요, 사람이. 그러면 이제 어 아이씨 또 떨어지네, 백 개만 더 팔아야지, 백 개 더 팔고 그러다 보면 오백 개 팔게 되고 그러다 보면 다음날 천 개 다 팔아지고 이렇게 되는, 그러면 그 다음날부터 이제 주가가 막 상승하기 시작을 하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그런 매물대라는 거 아니면 차트상 뭐 이평선에 맞았다든지 뭐 지지선 저항선에 걸렸다든지 이런 것들에 맞았기 때문에 내가 주식을 팔아야 된다라는 건 사실, 어, 매수할 때부터 이유가 그런 거였으면 차라리 이해라도 하겠습니다. 매수할 때는 펀더멘탈 보고 매수했다 하고 팔 때는 차트 보고 매도하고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리고 매수할 때도 그렇게 뭐 나는 차트 분석가니까 차트로만 매수할래 하면 누누이 말하지만 상승장에서는 먹혀 들어갑니다. 상승장에선 여러분들이 항상 그 차트 분석이 먹혀 들어가요. 모든 주식을 다 해도 다 먹혀 들어가요, 상승장에서는. 근데 하락장이 딱 오기 시작하면서부터 그 나의 그 차트 분석을 믿고 지금까지 투자했던 내 실력들이 아무런 쓸모없는 능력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투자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 차트 분석은 좀 멀리 하자. 그러니까 차트는 좀 멀리 하자. 그러니까 유튜브 같은 거 찾아봐도 제가 뭐 다른 종목이든 아니면 한올바이오파마든 찾아보면 뭐, 뭐 썸네일은 뭐 아무것도 안 보이고 일단 뭐 딱 들어가 보면 일단 첫 화면이 차트예요. 차트 다. 다 차트입니다. 뭐 막 뭐, 뭐 구름 같은 것도 막 그려 있고 막 그래요. 뭔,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게. 근데 그 뭐, 뭐 선행, 선행, 선행지표, 후행지표 뭐 이런 것도 있던데, 아무튼 뭐 저는 잘 모르겠고, 아무, 그 유튜브들이 다 차트예요, 차트. 그렇게 돈 벌었으면, 예, 무슨 말씀 하신지 알겠죠? 예, 다 봅니다, 다. 그러니까 절대 이런 좀 뭔가 좋은 회사를 찾고 뭐 꾸준히 투자해 나가야겠다 할 때는 차트 보지 마십시오. 괜히 올라갔을 때 매도 이유만 찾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주가가 올라갈수록 더 객관적이어야 한다. 참 이게 인간의 본성과 반대로 되는 얘기를 자꾸 하고 있는 거예요. 주가가 올라갈수록 더 객관적이어야 한다. 참 쉽지 않아요. 주가가 올라가면요, 사람 심리가 어, 어, 이 회사 너무 좋은 데가 돼요. 더 좋은 회사가 돼요, 막. 그러니까 이만 오천 원일 때는 이 회사 별로네, 쓰레기네 나왔다가 사만 원, 오만 원이 되면 이 회사가 갑자기 좋은 회사가 돼요. 이만 오천 원일 때나 오만 원일 때나 회사는 변한 게 없는데 주식 가격에 따라서 이만 오천 원일 때는 쓰레기 회사였고 오만 원일 때는 엄청나게 좋은 회사가 되어 있는 게 주식 시장에 대한 사람의 어, 본능입니다. 본능. 어, 제가 이 주가가 올라갈수록 더 객관적이어야 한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지금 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대 올라왔다고 뭐 올라왔다고 말하기도 좀 그렇지만 어, 이렇게 올라갈 때 어, 내가 뭘 놓치고 있진 않은지, 어, 이 회사의 기업 가치가 도대체 어느 정도가 적정한지, 어, 주변의 경쟁자들은 가치가 어떻게 매겨지고 있는지, 주변의 경쟁자들의 어, 예, 한올바이오파마로 따지면 아제넥스나 뭐 존슨앤존슨, 뭐 소위 바이오헤이븐 같은 경쟁사들의 어, 기술 개발이나 임상 단계는 어느 정도인지, 한올은 그거보다 뒤처져 있는지, 이뮤노반트의 데이터는 그걸 이길 만한 데이터들이 나와, 나오고 있는지 등등을 어, 좀 객관적으로, 펀더멘탈적으로 분석을 좀 해 나가셔서 이 주가가 지금 정당한지, 아니면 어, 더 오를 게 남았는지, 아니면 뭐 너무 많이 고평가돼 있진 않은지 라는 것들을 올라갈수록 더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삼만 원이 사만 원 되면 더 객관적이셔야 되고요. 사만 원이 오만 원 되면 그것보다 더 객관적이게 되셔야 돼요. 그러니까 꿈을 자꾸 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꿈은 차라리 떨어졌을 때 봐야 돼요. 떨어졌을 때. 이 회사는 왜 올라가야 하지? 왜 떨어졌지? 앞으로 올라갈 게 뭐 있지? 라고 차라리 떨어졌을 땐 꿈을 보는 거지, 올라갔을 때 꿈을 보기 시작하면 아, 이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고평가된 주식들을 왜 자꾸 사게 되냐? 이 회사가 너무 좋아 보이거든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면 이 회사가 뭐가 있으니까 올라왔어요. 일단 올라오기는. 근데 까보면, 공부해보면 좋은 얘기가 너무 많아요. 아, 그래서 올라왔구나. 그래, 사야겠다. 앞으로 더 좋아질 일만 남았네. 이차전지가 그러지 않습니까? 이차전지가. 항상 예로 드는 게 제가 이차전지인데 이천십칠 년 바이오 투자 붐도 있었어요. 바이오라는 얘기만 나오면 모든 회사가 상한가를 달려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에이치엘비였고요.
뭐, 뭐 다른 종목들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생각나는 게 에이치엘비밖에 없어서 말씀드리는 건데 뭐 종목 추천 절대 아닙니다. 뭐 사, 살고 사고 팔고는 여러분들 판단이세요. 아무튼 어, 그런 시절도 있었고 그런 시절에는 어, 뭐 꿈을 먹고 올라갔겠죠. 근데 어, 올라가고 나면 어, 이 회사 더 좋은 회사처럼 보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갈수록 더 객관적이어야 돼야 되지 꿈을 자꾸 그리면 안 된다. 꿈을 자꾸 그리면 음, 올라갔을 때 꿈 그리는 습관이 생겨버리면 주식 투자에 딱 실패하기 좋습니다. 그게 인간의 본성대로 움직이게 되는 거거든요. 인간의 본성대로 주식 투자하면 백이면 백 다 실패합니다. 떨어졌을 때 사야 되고 올랐을 때 팔아야 되는데 이게 기본이잖아요. 떨어졌을 때 사고 올랐을 때 판다. 이게 주식 투자의 기본인데 떨어질 땐 못 사요. 인간의 본성이 그렇게 돼 있어요. 본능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올라갔을 땐 더 사요. 인간의 본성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 좋아 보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반대로 해야 된다. 반대로. 주가가 올라갈수록 더 객관적이고 더 어, 철두철미하게 분석을 하면서 어, 뭐 물론 뭐 생물학적 공부를 더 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뭐 주변의 경쟁사들의 시가총액이나 아니면 내 나름대로의 한올바이오파마의 기업 가치가 어느 정도가 적정한지 같은 것들을 자꾸 생각해 보시면서 비교 분석하시면서 아 이게 맞나 틀리나 이거를 확인을 자꾸 해나가는 방, 어, 것들을 밟으, 밟아 나가셔야지 어, 올라간다고 꿈만 쫓기에는 와 이만 원이 오만 원 됐네. 와 더 가겠다 이거는. 야 미쳤네 이 주식. 앞으로 더 갈 거야 라고 생각했다가는 그럼 더 사야지 했다가는 나중에 고점에서 확 물리시는 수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한올이 오만 원에서 멈추겠다 이 말은 절대 아닙니다. 아시죠? 무슨 말씀이신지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하신, 하는지 다들 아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과 좀 반대로 가야 된다. 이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 세 번째로는 마지막으로는 투기와 투자의 차이. 어, 이거는 한올바이오파마뿐만이 아니라 이제, 어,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투기와 투자의 차이를 알자라는 거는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최근에 이제 금리 인하 이슈가 좀 나오기 시작을 했잖아요. 어, 엊그제 그 실업률인가요? 고용률인가요? 그게 너무 안 좋게 나와서 어, 지금 뭐 파월 의장이 지난번에 고용률을 중점적으로 보면서 금리 조절을 하겠다라는 발언과 함께 어, 지금 금리를 원래 영 점 이오 퍼센트씩 내리려고 했는데 영 점 오 퍼센트를 한 번에 내릴 수도 있다라는 터무니없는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그런 얘기까지 나오면서 시장에서 반응을 하면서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저는 사실 그래요. 매크로 보고 투자하는 건 좀 투기라고 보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뭐 분석가들이 매크로 보고 다 투자를 할 수는 있겠지만 어, 저, 저는 철학 자체가 어, 매크로는 못 맞춘다가 일단 철학이기 때문에 매크로를 갖고 투자를 한다는 거는 사실 개인이 너무 힘든 투자가 될 것 같고요. 예, 세계 경제 정세를 내가 맞춰야 되는데 어, 그거는 신의 영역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저는 절대 못 맞춘다고 보고 알고 있고요. 어, 매크로적인 이슈를 보고 투자를 하면은 좀 힘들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상황에서 한올바이오파마를 사는 이유가 매크로적인 이슈라면 투기다 라고 저는 좀 규정을 하려고 하고 싶어요. 어, 당분간 매크로 이슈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근데 지금 사는 이유가 매크로 이슈라면 그 향후의 매크로 이슈도 자기가 맞춰야 되거든요. 그래야 차익 실현이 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금리 인하를 할 것 같다라는 식으로 샀어요, 일단. 그럼 그 다음에는 금리 인하를 더 할 건지, 아니면 뭐 동결을 할 건지, 아니면 반대로 인상이 돼서 주가가 떨어질지, 이거를 또 맞춰야 매크로적인 투자로 어, 매수를 한 거고 매도를 할 수 있고 이게 되는 건데, 매크로적인 이유로 투자를 했다가 매수를 했다가 나중에 팔 때는 주가 보고 팔고 뭐 이런 식으로 한다 그러면 사실 이건 완전 운빨이거든요. 운빨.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물론 매크로적인 이슈를 참고해서 투자하는 건 당연한 얘기입니다. 참고는 해야 돼. 참고는. 근데 그 매수의 이유가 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주가의 흐름이나 방향을 이해하는데 참고는 하되 참고는 하되 그게 매수의 이유가 된다면 사실 그거는 그 하나, 매크로적인 이슈 하나로 매수를 한다면 그건 좀 힘들 것 같고요. 예, 저는 이제 투자라는 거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 온전히 기업만 보고 생각을 한다. 이 기업의 가치, 기업의 기술력, 기업의 경영진, 기업의 이사회, 어, 기업의 어, 뭐 이제 펀더멘털 위주로 보고 어, 이 회사 괜찮네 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어, 투자라고 저는 좀 명칭을 좀 하고 싶어요. 그래서 어, 지금 내일도 한올바이오 파마가 이뮤노반트가 지난 금요일에 육 퍼센트 정도 급등을 했기 때문에 한올도 내일 좀 움찔을 할 것 같긴 한데 이게 매크로적인 이슈가 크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매크로적인 이슈로 신규 매수를 추천을 하냐, 어, 저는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그런 걸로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은 알아서 잘 판단하시고 어, 점쟁이한테 가셔서 물어보셔서 하시는 게 더 맞을지도 모르고요. 본인이 뭐 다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투자 펀더멘털적으로 투자를 하시길 바라고, 그래야 좀 기업을 객관적으로 보고 장기 투자도 할 수 있고 단기간에 주식 변동이 흔들리지 않고요. 그 다음에 고점이 됐을 때, 많이 올랐을 때도 이 회사를 더 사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 갖고 있으면 되는지 같은 것들을 판단하는데 펀더멘털을 미리 공부해 놓으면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 투기적인 성격으로 투자는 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투자를 할 때 좀 보는 것들이 있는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투자를 할 때 보는 것은 근데 되게 많아요. 많은데 뭐 간단히만 정리를 해드릴게요. 간단히만. 처음에는 이제 제가 딱 기업 사업 보고서를 읽잖아요. 사업 보고서에서 첫 번째로 읽는 게 그겁니다. 이사회. 회사 이사회 구성, 감사위원 구성, 그 다음에 대주주 지분과 주요 임원급들 지분 구조를 봐요. 사업보고서에서. 왜냐면 사업은 대충 이 회사가 이제 궁금하게 된, 그러니까 회사를 막 찾을 때 이름만 보고 찾진 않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아, 이 회사는 어떤 회사야? 근데 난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하는지 궁금해. 구체적인 사업 내용이 궁금해 하고 사업 보고서 보잖아요. 그러니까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하는 회사인지는 대충 알아요. 그러니까 모르는 회사도 있죠. 모르는 회사는 사업 보고서 당연히 봐야 되고요. 어, 대충 아는 회사들을 보면 어, 이 회사 무슨 회사인지 되게 궁금했는데 대충 이런 거 파는지는 알았고 이런 거 개발하는 줄은 알았는데 어, 이 회사 어떤 회사지? 라고 딱 볼 때 처음에 보는 게 뭐 이런저런 사업의 내용들 막 써 있잖아요. 그런 것보다 저는 일단 이사회 구성을 먼저 좀 보거든요. 이사회 구성을 봐서 뭐 그, 그 뭐죠? 그 대표이사가 누군지, 대표이사 지분율은 몇 퍼센트인지, 다른 감사위원, 이사회를 견제할 수 있는 감사위원이 제대로 견제가 가능한 구조인지, 그 다음에 뭐 되게 형식적인 이야기긴 합니다. 대주주 지분이 얼마나 들고 있는지, 혹시 대주주 지분과 그 친인척 관계들의 지분이 너무 많지는 않은지, 아니면 자제분들의 지분들이 너무 많지는 않은지, 그리고 주요 임원급들이 지분을 얼마나 들고 있는지, 그리고 뭐 추가로 보게 된다면 스톡옵션 제도를 어느 정도 활용을 하는지. 스톡옵션 제도가 참 저는 좋게 생각을 해요. 그, 어, 뭔가 그 기업 가치를 끌어올리는데 성장 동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스톡옵션 제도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지분 구조나 이사회 구성 같은 것들을 먼저 보는 거고요. 그리고 이사회 구성이 마음에 들면 그 다음은 이제 사업 보고서를 봅니다. 사업 보고서, 사업의 내용. 사업의 내용을 좀 보고요. 그 다음에 삼 번은 재무구조. 재무구조를 좀 봅니다. 예, 너무 이게 유상증자를 할 수 있을 가능성이 너무 많진 않은지, 그러니까 회사에 현금이 너무 없진 않은지, 현금이 계속 일어나는 사업 구조가 있는지, 또는 뭐 지금 바이오 회사는 좀 멀리, 멀지만 이익 잉여금이 좀 많은 회사에서 주주 환원율이 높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좀 보고요. 어, 재무구조 같은 것도 좀 파악을 좀 해야 돼요. 근데 재무구조를 너무 그런 전문가적으로 딥하게 들어가서까지는 안 하셔도 돼요. 사실 주식 투자하는데 뭐 저희가 어, 회계 업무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도 회계사가 급으로는 전혀 알지 못하고, 단순히 이제 투자할 때 아, 이 회사가 어, 사업 구조가 현금이 계속 창출이 되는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구나. 그리고 어, 주주 환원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구조구나. 어, 이런 정도의 구조나 아니면 어, 부채가 너무 심하진 않구나. 예, 이 정도나 아니면 뭐 업황에 따른 매출 구조가 좀 들락날락 하는구나 아니구나, 이 정도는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재무 구조는 좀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업황 분석이 들어갑니다. 분석과 향후 사업성, 어, 사업 성과 상승 가능성. 그러니까 업황 분석 같은 경우는 사실 마지막에 거의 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업황은 지금 완전 침체기에 있는 업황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주가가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떨어져서 고점 대비 칠십, 팔십 퍼센트 떨어져서 바닥을 기고 있는 업황인데, 이 업황 자체가 향후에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들이 있거든요. 그런 산업군들에 속한 회사면 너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향후 사업성이 이 회사가 없으면 사실, 어, 우리나라의 기술 개발에 큰 오점이 생긴다거나 우리나라가 추진하려고 하는 뭔가 그 산업을 부흥시키기가 힘들다라는 회사가 있으면, 어, 돌아올 수밖에 없죠, 그건. 예, 그런 거는 좀 크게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맞아 떨어지는 회사를 찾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사회 딱 보자마자 아, 대주주 지분이 높긴 높은데 이게 다른 임원급들은 지분이 하나도 없고 그 밑에 아들, 딸들 지분이 막 있다든지 그런 회사들 보면 일단 저는 사업의 내용 잘 안 보고 거릅니다. 저는 좀 거르는 습관이 있고요. 지금 뭐 상법 개정이 좀 돼서 저도 좀 이미지가 좀 바뀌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회사도 좀 투자할 줄도 알아야 되고 할 것 같은데 아직은 제 내공이 좀 얕아서 아직 그런 깜냥은 없고요. 일단은 그런 상황이면 좀 거릅니다. 거르고 만약에 어 대부분 그 이사회 구성도 좋고 대주주 지분도 높고 그 다음에 그 임원급들 지분도 높은 회사들은 사업의 내용이 다 좋아요. <laughs> 보통은 다 그래요. 보통은. 그리고 재무구조도 웬만하면 다 좋습니다. 그런 회사들은 어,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임원급들이 다들 본인들이 주식을 갖고 있으면 주가를 올리려고 노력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회사에 절대 무리하게 뭔가 부채를 쌓아가거나 절대 그러지 않거든요. 예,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업황 분석은 이제 그거는 회사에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니까 업황 같은 경우는 이제 돌아왔다가 또 잃을 때도 있다가 투자할 때도 있다가 투자금 회수할 때도 있다가 뭐 이러는 거기 때문에 사실 업황 분석은 이제 제가 알아서 해야 되는 거고, 나중에 사업 가능성도 이 이사회 구성원들이 지금까지 계속 사업을 일으키면서 아니면 그 관련 업종에 어, 종사를 하면서 얼마나 매출 성과가 이루어나, 이루어졌는지 증가를 했는지 같은 걸 보면 아, 향후에도 좀 사업성을 높게 가져갈 수 있겠다라고 좀 짐작 삼아 판단을 할 수 있는 정도가 됩니다.
결국은 어, 그 투기냐 투자와의 차이가 사실 이런 거 보냐 안 보냐의 차이도 있어요. 이 제가 보는 것들이 사실 기업의 펀더멘탈적인 요인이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투자를 하실 때 꼭 이런 것들도 좀 보시고 같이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뭐 맞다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잘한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를 제가 이거 잘했으면 워렌 버핏 되, 되겠죠. 예, 이십 년 뒤에 <laughs> 삼십 년 뒤에 워렌 버핏 될 겁니다. 근데 전혀 저는 그럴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고, 제가 만약에 수익이 난다면 다 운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뭐 잘한다는 건 절대 아니고요. 저는 이런 걸 봅니다 라고 그냥 말씀만 드리는 정도니까 너무 아니꼽게 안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좀 이렇게 펀더멘탈적인, 어, 한올바이오파마의 펀더멘탈적인 얘기보단 좀 투자 철학에 관한 얘기를 좀 드렸는데, 일주일 마무리하는 시간이기도 하고 다음 주에 주가가 좀 오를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객관적인 시야를 전달해주고 투자 철학을 장기적으로 어떻게 끌고 가면 좋을지, 또 어떤 회사들이 좋은 회사들일지 같은 것들을 좀 알면 좀 여러분들의 투자 철학에 좀 도움이 될까 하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 한올바이오파마는 제가 뭐 어느 정도가 기업 가치의 적정선이다라고 말하는 순간 어, 모든 걸 제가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저는 평생 그 얘기는 절대 안 할 겁니다. 예, 각자 여러분들이 기업 가치의 적정선을 판단을 해보시고, 저는 좀 싸다 비싸다 정도까지는 얘기해드릴, 얘기를 제 생각을 얘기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뭐 여러분들은 투자 판단을 알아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나 나중에 제가 한올바이오파마를 뭐 매도를 하게 되면 그때는 매도하기 전에는 아마 미리 여기에 말씀을 드리는 게 먼저 순서지 않을까 싶네요. 예, 그 정도의 도덕성은 당연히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아무튼 어, 여러분들의 투자 음, 판단에 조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좀 마치겠고요. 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꼭 좀 달아주시고, 어, 알람 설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바쁘신데 알람 뭐 받으셔도 그때그때 바로 못 보시니까 알람 설정은 좀 안 하셔도 되는데, 댓글, 좋아요, 구독하기는 꼭 좀 눌러주시고, 슈퍼땡스, 슈퍼챗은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예, 저는 <laughs> 그런 거 받을 때 당연히 기분 안 좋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당연히 기분이 좋고요. 예, 너무 환영하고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한 주도 마무리가 됐는데 다음 한 주도 어, 활기차게 좀 시작하셨으면 좋겠고, 아침 저녁으로는 이제 조금 시원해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오늘도 밖에 나가보니까 아침 저녁은 좀 시원하던데, 어, 선선한 날씨 잘 즐기시길 바라겠고, 혹시나 에어컨 바람이나 예, 일교차가 심해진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건강 관리 꼭 조심하시고, 전라도 지방에 계신 분들은 좀 수해 피해가 없으셨길 바래요. 어, 있으신 분들은 좀 어, 너무 좀 안타깝기도 하고 합니다. 뭐 뉴스를 볼 때마다 어, 지방에 계시는 분들이 참 저런 수해 복구가 사람도 많지 않으면 힘들 수도 있는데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아무튼 그 지방에 계신 분들은 수해 피해 없길 어, 바라겠고요. 어, 오늘 밤도 좋은 밤 보내시고 내일 아침 월요일 또 활기차게 시작하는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